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 리서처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사십삼 분, 오늘 시월 십팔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퇴근은 하셨나요? 분주한 저녁 시간인데 안전 귀가하시고 식사 맛있게 하시길 바랍니다. 저도 영상을 업로드 드리고 곧 퇴근해서 회를 먹으러 다녀올까 합니다. 아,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방어가 또 제철이어서 오랜만에 방어회가 땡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업비트 차트를 보시면 어제 저녁부터 강하게 반등이 보여지면서 오늘 개장 이후에도 상승에 유리한 캔들 패턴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먼저 글로벌 금융시장 측면에서 이 반등을 말씀드린다면 미국에서 지금 삼 분기 어닝 시즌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는데 금융주들을 중심으로 실적이 나오고 있고 워낙에 큰 폭의 조정을 받을 것이라 지레 겁먹고 있는 시장 상황이었죠. 그런데 아직까지는 그리 나쁘지 않은 은행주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큰 우려의 해소가 반등에 작용한다 보실 수 있겠고, 또한 차트적으로는 엔딩 다이아고날 사파의 A, B, C를 만들어 가면서 단기 상승을 암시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시더라도 연이어 양봉을 형성한 다음 종가 부근에서 횡보를 주는 이런 모습도 단기 상승을 암시하는 캔들 패턴인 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차트 흐름 살펴보면서 이 반등은 어디까지 나올 수 있을지, 이후에 추세 전환을 고려할 수 있는 기준은 어떻게 잡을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앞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코인리서처 선물방 이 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선물 거래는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여러 관점을 참고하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원칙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공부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수익을 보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많으십니다. 물론 선물거래 경험이 없으셔서 걱정이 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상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 공부방에서 저를 포함한 웰시 트레이더분들, 전문가분들의 관점도 참고하시면서 투자자분들끼리도 관점을 활발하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투자를 하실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오늘부터 제 개인 텔레그램도 오픈해서 운영을 시작합니다. 기다려주신 분 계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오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관점을 공유드리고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의 흐름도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들을 먼저 공유드릴 계획입니다. 입장을 하시면 이전 내용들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 오늘은 알트 종목 한 가지, 또 손익비 괜찮은 구간을 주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손절의 기준까지 관점 공유 드렸습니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시면 이렇게 참고해 보실 수 있겠고, 아무래도 영상을 통해 전달 드리기까지는 시간적으로 delay가 발생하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 공간으로 생각 중이고 고정 댓글 링크로 참여 보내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 실시간 흐름부터 살펴볼 텐데 제가 장기 관점에 대해서 찐 바닥을 형성하는 시기에 대해서는 어제 영상을 통해 전달드렸습니다. 이십삼 년 삼월에서 오월에는 대추세가 반등의 시기로 전환될 수 있다 말씀드렸었고 혹시 놓치신 분 계시면 어제 영상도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업비트 차트를 통해서도 말씀드렸듯 지금은 상승을 암시하는 캔들 패턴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초단기 관점은 지금부터도 롱 포지션이 유리하다 말씀드리는 것이죠. 전고점에서부터 형성된 오삼오 조정 파동의 마지막 일, 이, 삼, 사, 오 파, 이 오 파가 ending diagonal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고 가까이서 보시면 ending diagonal 일, 이, 삼, 사, 오 파 절단 후 상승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좀 더 보수적인 관점으로는 일, 이, 삼 그리고 사 파가 에이비씨를 만들면서 이후 오 파 하락의 관점으로도 보실 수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이 추세선을 돌파하는 상승분이 나오느냐 아니면 마지막 오 파를 시작하느냐로 나뉘는 것인데 그 기준은 말씀드렸듯 이십 점 삼 케이, 이 이십 점 삼 케이를 돌파해서 안착을 해준다면 이렇게 된다면 지금 보시는 추세가 아니라 사 파 진행 중인 관점이 아니라 사 파 완성 후 오 파 절단으로 반등을 시작한다는 관점으로 수렴이 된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전고점에서부터 이어온 오삼오 조정 파동을 마치고 새로운 추세를 만든다 말씀드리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감정주기상의 관점으로도 잠시 살펴본다면 discouragement 굴복 단계에 이르는 하락 오 파 중 현재 삼 파를 그리고 있고 이 부분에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삼 파 시작점의 고점만 넘지 않으면 감정주기 관점도 이탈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감정주기는 이 프레임을 맞춘다기보다 큰 흐름에서 프랙탈을 이룬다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여전히 관점 이탈 없이 차트를 잘 만들고 있다. 자, 하지만 이십 점 삼 케이 부근 저항이 유효한 모습을 보인다면 지금의 추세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에이비씨 사 파 완성, 마지막 오 파 시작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지금은 이십 점 삼 케이까지 이격도 있고 이 추세선까지도 이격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캔들 패턴도 종가 부근을 흐르거나 양봉의 이분의 일 지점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씨로 보시거나 오 파 절단으로 diagonal 완성으로 보시더라도 지금은 롱 포지션이 확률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내일은 글로벌 금융시장 상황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 리서처였습니다.